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모아 계셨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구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굳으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
이 절에 보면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예수를 알므로, 하나님을 알므로, 하나님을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 속에 더욱 많을지어다라고 설명합니다. 주님을 안다는 것이 뭔가? 주님을 알면 은혜와 평강이 우리의 삶 속에 넘치는데, 베드로가 주님을 알므로 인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그리고 주님을 알므로 인해서 예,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를 오늘 말씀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알므로 깨닫게 되는 것은 뭐냐면 오늘 이 베드로전서의 주제이기도 한데요. 그게 뭐냐면 경건이라는 단어입니다. 경건. 경건. 삼 절에 보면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렇죠. 경건이라는 단어가 여기 나오죠. 그리고 사 절에, 육 절에 보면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경건. 또 칠 절에 경건의 우리 형, 형제 우애를, 그렇죠. 계속해서 경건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어, 베드로는 우리 모두가 경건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주시는 거거든요. 예. 주님을 안다면 우리가 무엇을 깨닫게 되느냐? 그건 뭐냐면 우리에게 경건할 능력을 주셨으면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게 삼 절이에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그렇죠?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어요. 그렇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우리에게 구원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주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주셨느냐? 바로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경건에 필요한 모든 것을 우리 모두에게 주신 거다라는 거죠. 그렇죠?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를 알므로 말미암으리라. 그렇죠? 주님을 알면, 주님을 알면 이걸 안다는 거예요. 그래서 생명과 경건을 주셔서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고 또 주님의 덕으로 나타나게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베드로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건 뭐냐면 우리에게 경건의 능력을 하는 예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믿으라는 거죠. 우리는 자꾸 얘기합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우리는 나약합니다. 우리는 쓰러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원래는 우리의 모습 맞아요. 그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것은 뭐냐면 경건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경건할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건을 포기해서는 안 돼요. 예. 경건을 포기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우리는 더욱더 경건하게 살기로 결단해야 돼요. 경건하게 살기로 더 결단하는 우리들이 돼야 된다. 그래서 사 절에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렇죠? 우리에게 주님께서 약속을 주신 거예요. 경건에 대한 약속을. 그래서 더 이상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따라가지 않아요. 우린 그것을 피하게 됩니다. 그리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돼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한 우리들이에요. 이미. 네, 그러려고 우리에게 경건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경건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그렇죠? 악한 것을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경건의 능력을 주셨으니까 더욱더 우리는 경건의 방향으로 나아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 절에 예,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그렇죠? 이제는 능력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힘써서 경건의 쪽으로 나가야 돼요. 그러면서 믿음의 덕을, 그렇죠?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중요합니다. 이 믿음. 근데 그 믿음에 덕을 더해야 돼요. 덕을. 예수를 믿는다면, 믿는다면 이제 바득바득 내 이익만을 위해서 사는 게 아니죠. 마치 나 혼자 살고, 예, 내가 어, 나를 위해서 살지 않으면 꽃이 마치 아무도 나를 위하지 않을 것처럼 사는 그런 삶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이 내 편이시고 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실 것을 믿고, 예? 남에게 남을 돕고 남을 베풀고 남을 더 사랑하고 이런 덕을 덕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의 덕을 가진 모습, 이것이 경건이에요. 그리고 덕의 지식을, 그렇죠? 예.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으로 살아가야죠. 그렇죠? 예. 그 지식대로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지식이 있다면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지식이 있다면 하나님의 자녀다운 그렇게 자녀답게 경건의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겠죠. 그러면서 지식의 절제를, 절제라는 것은 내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자유가 우리에게 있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을 위해서 좀 절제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절제하고, 예. 그러면서 또 절제, 인내를 참고 견디는, 우리 앞에 고난이 좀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내 편이심을 알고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인내하고, 예, 결국에는 우리로 정금같이 나오게 하실 것을 알기에 우리는 인내할 줄 아는 그런 것이 경건이에요. 또 인내의 경건을, 다시 경건을 강조하죠. 예, 그렇게 경건한 모습으로, 그리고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 사랑을 더하라. 그러니까 여기서 더하라는 건 뭐냐면 공급하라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이미 주신 그 경건에 우리가 이 모습을 통해서 힘써 행함으로 말미암아 그 경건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 하라는 거예요. 예. 우리에게는 그만한 능력이 있어요. 예. 결국에는 사랑을 더하라. 사랑하라는 거죠. 사랑하라. 예. 이 경건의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사랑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우리 주위에 있는 형제 자매들을 더욱더 사랑하며 살아라. 예, 그것이 경건이다 라는 것을 오늘 말씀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근데 이걸 모르고 우리가 신앙생활 한다면 구절에 보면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그렇죠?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에요. 아무것도 못 보는 사람이죠. 맹인이라. 보지 못하고 그의 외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네.
우리에게 경건의 능력이 있는 것을 모르고 그쪽으로 가지 않는 사람은요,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그 주님의 그 능력과 그 은혜마저도 잊고 사는 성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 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예. 이게 뭐냐면 우리를 부르심, 우리를 구원해 주신, 그리고 우리를 택하신 것, 예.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우리를 구원해서 자녀 삼아 주신 그 구원을 더 굳게 하라는 게 뭐냐면 경건의 삶을 통해서, 경건의 삶을 통해서 이제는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임을 세상에 드러내며 살라는 거예요. 예. 세상에 드러내며 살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구원을 받았다면 경건의 삶을 살아야 돼요. 경건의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는 바로 우리의 삶 때문에 실족하고 넘어져요. 실족하고 넘어져요. 네. 물론 우리의 구원을 잃어버리는 것은 없지만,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고 경건하여 주님과 함께 기쁘고 힘있게 능력있게 살아야 되는데, 예, 경건하지 못하고 힘있지 않고 자주 실족하고 넘어지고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힘있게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바로 이 경건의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 것을 믿고 바로 이 모든 것을 덕과 지식과 예, 인내와 절제와 그렇죠, 형제 우애와 사랑을 그 경건에 더하며 살아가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더욱더 힘있게 주의 영역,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갈 수 있게 되어주시는, 되어지는 거죠. 그렇죠? 바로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사해 주신, 그리고 이제 경건의 능력을 주신 주님 앞에 그 뜻에 순종하고 그 뜻을 이루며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자녀 삼아 주실 뿐만 아니라 죄를 사해 주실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에게 경건의 능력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그 능력을 주심을 믿고 이제는 그 믿음의 덕을, 그리고 덕의 지식을, 또 지식의 절제와 인내와 그리고 형제우애와 사랑을 더함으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주신 그 경건의 능력에 능력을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구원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자녀답게, 예, 실족하지 아니하고 힘있게 주의 영광을 나타내며 주의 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주심에 감사드리며 말씀대로 이루실 주님께 감사드리며 계속되는 기도 속에 함께하여 주시옵길 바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